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본문인 역대하 이십삼 장을 통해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다윗 왕조의 영원성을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런데 다윗의 왕조에 아주 중대한 위기가 생겼는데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반역을 일으켜서 육 년 동안 다윗 왕조를 완전히 말살시키려고 다윗의 이 자손의 씨를 말리면서 유다를 통치해왔습니다. 아달랴의 이 왕권 찬탈과 우상 숭배로 인해서 다윗 왕조는 마치 끊어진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위기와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를 통해서 다윗의 유일한 자손인 요아스 왕자를 성전에 숨겨 두셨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는 여호야다에게 경건한 백부장과 그리고 레위인과 족장들 여섯 명의 동역자들 붙여주셔서 칠 년 되던 해에 다윗 왕가를 복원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기초에 세워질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호야다와 레위 사람들은 비록 일곱 살 나이의 어린 양이었던 요아스를 진짜 왕으로 세움과 동시에 다윗 왕조를 말살시켜 다윗의 언약을 끊으려 했던 이 가짜 왕이었던 아달랴를 백부장들이 붙잡아서 말문 입구에서 그를 죽였습니다. 요아스를 다윗 왕권에 성공시키고 또 복귀시킨 여호야다는 모든 백성들과 왕이 주님의 백성이 되는 이 언약을 세웠는데요. 백성들은 바알 신전으로 가서 신전을 허물어뜨리고 제단들과 우상을 깨뜨리면서 바알의 제사장이었던 맛단을 죽이는 등 열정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가짜왕 아달랴는 유다를 우상 숭배하는 나라로 만들었지만 여호야다는 왕과 백성을 인도해서 모세의 언약을 갱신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진짜 왕 요아스가 왕으로 앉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유다 나라에 자리 잡을 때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였고 성중에는 기쁨과 평온이 찾아오는 그러한 평화의 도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진짜 왕은 이천 년 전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이십니다. 일곱 살에 세워진 어린 양 요아스처럼 예수님은 아무 심도 없이 구유에 누워 계셨지만 아기 예수님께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도 목자와 박사 들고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성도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 왕도 믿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왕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참 평화가 있으며 따라서 성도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매일매일 신뢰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만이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